안녕하세요. 어, 세롬입니다. 사실 이게 오프닝은 아니고 끝날 쯤인데 어, 오늘 저와 함께 해준 사이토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토는 좀 일본에서 활약하고 있는 어, 우리말로 하면 선출이죠. 선출인데 저보다 훨씬 탁구도 잘 칩니다. 근데 하여튼 어, 여기까지 와서, 여기까지 와서 탁구를 배우려고 하는 열정에 정말 탐복을 했고요. 그러면 사이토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えー、テレクラブの斉藤です。今僕自身も YouTube の、えー、動画の企画をやってまして、えー、そこで、えー、中国人選手に、えー、挑戦するっていう企画をやってます。えー、それで今回は、えー、ヌリさんの YouTube の動画を見て、えー、ぜひちょっと教えてもらいたいなと思ったので、えー、日本から来させてもらいました。今日は、えー、今日は一つでも多くの技術を持ち帰って、えー、日本に帰った時でも活かせるようにしていこうと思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えー、今まで結構上半身を使って打つっていうことを、えー、メインでやってたんですけど、えー、ヌリさんの場合は下半身をメインで使ってっていうことだったので、えー、感覚としては新しい感覚だったんですけども、えー、すごい分かりやすかったので、これを、えー、日本に帰っても活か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리시브. 음, 리시브. 와봐요. 리시브 할 때, 리시브 할 때
レシーブの時、
이거 찍고
うん、
들어올 때 일어나서 찍고 왼, 오른발 찍고 왼발 이렇게 들어오라고요. 그렇지. 왼발 들어오는데 뒤꿈치부터 디디라고. 뒤꿈치.
かかとから
오케이. 그리고 여기를 들어와서 직각으로 세우라고 그래. 장단지를. 오케이. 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백핸드는 오른발로 살짝 밀어주고 음.
右の足で少し押す。
팔로 봐봐요. 팔로 리시브를 하는 게 아니고 자리 잡고 팔의 위치 잡고 발로 하라고 그래. 발로.
腕は一番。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봐봐요. 오케이, 오케이. 봐봐요. 발로 밀면서 허리가 이렇게 펴져야 된다고 그래.
足で押しながら腰は
오케이, 오케이. 경기 보니까 이걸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え
어, 시합에서 이걸 못해서 내가 해준다 그래.
ああ、斉藤さんの競技の動画、試合の時の動画で、斉藤さんはこう、こんな動作が、えー、で、教えて。
팔로 하지 말고 발로 하라고 그래.
えー、 腕じゃなく足で。
응, 오케이.
足で。
오케이. 발로, 이 발로, 이 왼발로 밑으로 밀어주라. 밑으로. 힘을 밑으로 주라. 바닥으로, 지하로.
力を下に、
어, 힘을, 오른발의 힘을. 오케이. 그러면서 앉, 살짝 하면서 살짝, 오케이. 늦게 들어와야 된다 그래. 그게 뭐냐면 타닥하는데 여기서 자리를 잡은 다음에 하라고 그래. 왼발로 자리를 잡은 다음에, 왼발을 디딘 다음에.
足で、
오케이. 오케이. 팔은 움직이면 안 된다 그래. 힘만 빼고 위치만 잡아주고.
腕は動かして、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여기가 들어가서 여기가 살짝 펴지게. 오케이.
股関節は
미스를 여기다 하라고 그래. 넷, 미스를 넷, 네트를 보고 하라고 그래. 그러니까 뭐냐면 뜨지 않게 이렇게 하는 네트 가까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 들어와서 이렇게 밀라고. 발로 팍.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팔, 팔은 팔 힘 빼고. 이게, 이게 빨리 들어, 어깨가 빨리 들어서 그래. 늦게, 늦게. 팔 스윙은 늦게. 오케이.
아, 이게 좋다고 그래. 오케이. 힘 빼고, 오케이. 임팩트를 다 발로 하라고 그래.
インパクトは全部足で。
오케이. 콧. 여기가 열리면 안 된다 그래. 이렇게 들어가야 돼. 발로, 그렇지. 발, 오케이.
肩は
이게 먼저 열리면 안 된다 그래. 먼저 열리면.
肩をまず落としてはいけない。
발로 차서 열리라고 그래.
足を蹴る。
왜 얘기해줘.
足を蹴る。蹴る。蹴ってから、蹴ってから上半身。
오케이. 이게 먼저 열리면 발로 찬 힘이 전달이 안 된다 그래.
肩がまずしたら、足の力が伝えない。
오케이. 그리고 뭐냐면, 아니야, no no no. 딛고 고관절로 이렇게 눌러주라 그래. 고관절로.
股関節で、
오케이. 고관절로.
股関節で 押す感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깨로 누르지 말고, 오케이.
肩じゃなくて、
고관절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깨로 누르지 말고 하체 고관절.
下半身と股関節。
오케이. 그전에는 어깨가 이렇게 먼저 와서 그랬다고 그래.
うん、前は肩がまず、
오케이. Good. 어, 괜찮아, 괜찮아. <laughs> 오케이. 그러니까 어깨를 안 누르고, 오케이, good.